안녕하세요. 자성사 도우입니다. 기도를 혼자 스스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절의 기도법에 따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럴 때 기도에 익숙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처음이신 분들은 기도하는 자세나 순서, 의미 등을 잘 모르실 텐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집이나 절에서 기도할 때 기도하는 방법과 기도할 때 필요한 몸가짐과 마음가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집에서 원활한 기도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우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고 몰두할 수 있는 시간을 선택하고 나름의 일정한 기도 절차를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준비가 다 되면 우선 몸가짐으로서는 앉는 방법과 호흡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앉는 방법은 발원이나 참회를 할 때는 무릎을 꿇고 앉는 자세, 그 외 독경할 때는 결가부좌나 반가부좌, 즉 양반다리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므로 옷차림도 편한 복장이 좋고요. 기도를 할 때 앉는 방법을 중요시하는 이유는요, 올바른 자세에서 올바른 호흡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또한 올바른 호흡이 중요시되는 것은 호흡이 안정되어 있을 때 자연히 정신 상태도 안정이 되어 쉽게 집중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그냥 기도하면 되지 왜 이렇게 호흡을 강조할까요? 알게 모르게 의외로 호흡을 별로 신경 안 쓰시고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는 순간까지 떠나지 않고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바로 호흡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죠? 그 순간 알아채지는 못하더라도 사실 호흡에 많은 변화가 옵니다. 특히 화가 나면 무엇이 바뀔까요? 호흡이 바뀌게 되죠. 이렇게 우리가 그 어떤 감정이든 감정의 변화가 있을 때 호흡을 통해서 경험하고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운동할 때, 노래할 때, 명상할 때 등 많은 상황에서 호흡이 중요하듯이 이렇게 더 나아가서 기도할 때도 일상에서도 호흡을 읽고 다스리는 법을 배우면 인생의 그 어떤 상황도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감정에 따라 호흡이 변합니다. 집중할 때는 숨을 죽이고 예민해지거나 초조해지거나 불안해지면 숨이 가빠집니다. 이는 본능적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 호흡을 가다듬으면 어떤 감정이 밀려와도 자기 자신을 추스르는 법을 알게 됩니다. 흥분된 마음을 가라앉히고 스트레스를 좀 덜 수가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이 호흡을 신경 쓰고 난 뒤부터는 감정을 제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할 때 올바른 호흡은 좀 더 객관적으로 자신의 삶을 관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독경을 하다 보면 호흡은 자연스럽게 그 가락에 맞춰서 안정이 되므로 그렇다고 너무 호흡만을 의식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기도를 할 때 지녀야 할 마음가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믿음이 중요합니다. 이 기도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
불보살님의 가피가 반드시 나에게로 되돌아온다. 이런 생각을 계속한다면 올바른 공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참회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참회란 우리 자신의 평소 생활에 대한 반성이며 기도에 앞서 스스로의 마음을 비우는 것입니다. 이로써 나의 업장도 소멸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 자비의 마음을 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평소에는 쉽게 예민해지고 화내고 오해하고 또 쉽게 이해할 수 없었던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자비심을 내는 것입니다. 나만 옳다는 생각을 접어두고 다른 사람의 입장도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 모두가 평안하기를 바라며 누구에게도 원망이나 미움을 갖지 않는 마음입니다. 네 번째는 인욕, 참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와 같은 마음으로 기도에 임할 때 우리들의 기도는 참다운 공덕으로 그 위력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기도법은 어떤 기도인지 어디에서 행하는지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느 정도 통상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불교에서 기도는요, 일방적으로 무언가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바라는 바를 이루기 위해 어떠어떠하게 하겠다라는 발언의 의미가 많이 들어있다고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의미에서 기도란 그와 같은 발언을 보다 굳게 하기 위한 정신 집중의 수행입니다. 절에서 기도하든 집에서 기도하든 사실 특정한 절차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일반적인 불교의 각종 의례들에 맞추어서 기도 절차를 생각해 본다면 통상적으로 크게 삼귀의나 예불문, 참회, 발원, 정근, 회향의 순서를 기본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짧게 설명드리면 삼귀의나 예불문은 기도에 들어가기에 앞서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가르침을 수행하는 모든 이들에게 귀의의 마음을 표명하는 것으로서 기도가 삿된 것이 되지 않도록 보살펴 주기를 기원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두 번째 참회는 우리들이 살아오는 동안에 스스로가 알게 모르게 지은 모든 악업에 대해서 반성하며 이 업장을 소멸시키기를 바라는 것으로서 말하자면 스스로의 이기적인 욕망을 버리고 마음을 비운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다음의 발언은 이 기도를 하게 된 이유나 스스로의 다짐 등을 불보살님께 알리고 가피가 있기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근은 염불이나 진언, 절, 독경, 사경 등을 통한 삼매를 수행하는 것으로서 이때는 스스로에 대한 바람이나 자신이 세운 발언 같은 것에 정신을 집중하기보다는 그저 한결같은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이때 불보살님의 명호를 부르면서 절을 108배 하거나 하시는데 절의 횟수에 기준은 없지만 절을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회향은 지금까지의 기도의 공덕이 두루두루 주변의 모든 이들에게도 돌아갈 수 있도록 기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홍서원으로 대신해도 무방합니다. 개인이 하는 기도는요, 자신의 상태, 환경, 마음의 모양에 따라 다양합니다. 일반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대표적인 기도법, 관음기도, 약사기도, 지장기도, 이렇게 자신에게 맞는 기도를 하는 것도 중요하며, 이외에도 자세한 기도에 대한 부분은 다니시는 절의 기도법에 따라 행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마음 근육이 키워집니다. 마음 근육이 키워지면 자신에게 조금 더 여유가 생기게 되고 삶이 낙관적으로 바뀌며 이로 인해 주변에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